갑작스러운 이별통보. 회사인데 갑자기 이별통보 받았어. 참고로 난 여자야. 어제까지만 해도 사랑한다고 그리고 아침에 통화할 때만 해도 보고 싶다던 사람이 사연은 자기가 사랑받는다는 느낌을 못 받는데 그게 아니라 아마 다른 여성분이 생겼을 확률이 높네요. 왜냐면 아침까지 사랑한다 했으면 본인만 보고 싶다 사랑한다고 카톡도 단답이고 너무 힘들다. 만나는 동안 정말 많이 생각했는데 여기까지인 것 같다. 나는 말로 막 보고 싶다 사랑한다는 말은 잘 못했다. 상대가 표현해주면 나도 사랑해 좋아했는데 그걸로는 안 됐나 봐. 카톡은 이런 식. 남친은 많이 보낸 타입이었고. 아, 근데 다른 여성이 생긴 게 아니라 실제로 좀 삐졌나 보네요. 삐졌나 본 듯. 그래도 애정을 못 느끼게 행동하진 않았다고 생각하거든. 밥 먹을 때 맛있는 거 있으면 먼저 입에 넣어주고 안고 부비부비하고 매일매일 만났다. 아, 매일매일 만났다. 남자친구가 워낙 보고 싶어 했다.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약간 남자친구분이 약간 의존적인 성향일 수도 있어요. 삐졌나 봅니다. 삐진 거 푸는 방법 아시죠? 푸는 방법. 그냥 시간 두고 달래주면 돼요. 별로 큰 문제는 아니었네요. 상대방의 마음 크기보다 내가 더 작다고 느꼈기 때문일까 너무 당황스럽고 어찌할 줄 모르겠어. 삐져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시간 주고 달래주면 된다.